세 변의 길이가 각각 오, 십이, x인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 되도록 하는 x에 대해서 모든 x제곱의 값의 합은? 그럼 한 변의 길이가 x이기 때문에 이 변이 가장 길 수도 있고 가장 길지 않을 수도 있겠죠. 따라서 두 가지가 있는데 x가 빗변인 경우 그리고 십이가 빗변인 경우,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x가 빗변인 경우는 오의 제곱 이십오 더하기 십이의 제곱 백사십사를 더하면 x제곱이 돼야겠죠. 그래서 이럴 때는 백육십구가 되고 오의 제곱 이십오 더하기 x제곱이 십의 제곱 백사십사가 되면 이때 x제곱은 이십오를 빼서 백십구가 될 수 있습니다. 모든 x제곱의 합은 백육십구와 백십구를 더해서 이백칠십, 이백팔십팔이 될 수 있겠죠.